안녕하세요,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편의점에서 여러 가지 종류의 음식들을 준비해봤고요, 라면, 김밥, 피자, 샌드위치, 떡볶이, 우유 네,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 <laughs> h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